1월 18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6장 39절에서 48절의 말씀으로 참 제자 분별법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제자를 분별하는 요건이 무엇입니까? 홍세화는 세느강은 좌우로 나누고 한강은 남북으로 가른다 해서 우리 사회의 개성 없는 획일성과 권위주의를 비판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남을 비판하기 전에 우리 눈의 들보를 먼저 보라고 하셨는데 참 제자는 이 불의한 세상을 보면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겠습니까? 먼저 자기 성찰입니다. 비판과 비평은 다릅니다. 비판은 사람 없는 정죄와 심판, 또 비난에 가깝습니다. 사랑 없는 정죄와 심판, 비난에 가깝습니다. 내 허물에 눈 감은 채 남의 약점을 헐뜯습니다. 제자는 이해나 자비, 동정 없이 정죄를 통해 자기 우월성을 과시하는 자가 아닙니다. 말씀에 비춰 먼저 자신을 성찰하고 돌아보는 자입니다. 자기 의에 취하지 마십시오. 자, 그 다음에 선한 열매입니다. 심판하는 태도로 비판하지 말되 참된 그리고 거짓 이것을 또 옳은 것, 그른 것, 선한 것, 악한 것 등 이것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열매를 보며 분별하고 적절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상대의 말과 행동, 성품과 인격을 보십시오. 그리고 나서 나부터 선한 열매를 맺는 역사가 있어야 되죠. 열매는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를 반영합니다. 들음과 실천입니다. 듣고 행하며 말과 행동을 일치시키기를 주문하십니다. 제자는 많이 듣는 자가 아니라 들은 것을 실천에 옮기는 자입니다. 듣고 행하기를 거듭한 사람은 단련이 되어서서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습니다. 주님께 깊이 뿌리를 내리고 매일 순종의 몸에 익히도록 훈련하십시오. 언젠가 나를 지켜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적 동의에 그치는 신앙은 위태롭고 감정만 지식만 남게 되고 행함이 없는 신앙은 공허합니다. 암과 삶의 선순환을 만들면 천근의 무게를 가진 묵직한 신앙인이 될 것입니다. 말 위에 삶을 얹고 삶 안에 혼을 담읍시다. 부단한 실천과 순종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집을 지으십시다. 자, 오늘 한마디 메시지는 제자는 말씀에 비춰 자신을 성찰하는 자이며 듣고 실천하여 선한 열매를 맺는 자입니다. 오늘 참 제자 분별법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샬롬.